이것도 괜히 냉장고에 넣었는데 난 되게 많을 줄 알고 냉장고에 넣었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복피디.
썬블링이에요.
목소리가 참 경쾌하구나.
<laughs>
<laughs> 오늘은 공릉동 저희 동네 새로운 빵집 브레드 카페라고 하더라고요, 요즘에. 브레드 카페가 생겼어요. 코타?
네. 코타브레드.
코타브레드. 거기를 저희가 오늘 우리 부부가 산책하다 한번 들려봤는데 한번 내부를 보실까요?
네.
여기는 건강빵 느낌이야. 초코시 뭐 초코 애들 좋아하는 거. 그래?
응.
<laughs> 봤어.
<laughs> 그래.
편집을 본 거야. 아까 지금 봤어.
알았어.
<laughs> 그래서 이게 29,000원?
29,000원이야? 24,900원이 아니고?
아마 하여간 25,000원대 빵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이거 하나 더 여섯 개를 사는데 한 25,000원대 빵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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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이거 하는 기준으로는 인스타나 블로그에 올리면 아메리카노를,
어. 커피 공짜예요. 테이블당 한 잔이래요.
그래서 저희는 텀블러가 가지고 있어서 하나 받았죠.
응, 응, 응.
그러면 뭐 거두절미하게 빨리빨리.
자, 먹어봅시다.
뭐를 그러면 소금빵, 이게 소금빵 브레드인가?
자, 이거 소금, 아니야, 싫어.
뭐부터 먹게?
이거부터 먹고.
아, 너무 센 걸 먹으면 다른 게 맛이 그게 되지 않을까?
어, 알았어. 우와. 아, 되게 쫄깃쫄깃하네.
이것도
빵 겉표면이.
이렇게
자, 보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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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자, 아이고 너무 하얀 보이시죠?
이게,
잘 아래가
되게 안에가 쫄깃쫄깃쫄깃해.
<laughs> 먹을까?
그래.
응. 응?
맛있네.
그래, 여기가 너무 잘 되는 거야.
그래, 되게 널찍널찍하고 되게 깔끔했어요.
테이블 간격도 되게 넓고,
여기 야외도 테이블 있어요.
근데 건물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하나, 하나, 둘, 셋. 세 개 있어요, 세 개.
거기 빵집 특이하게 빵집 완전 주차장이야. 2층까지 있고.
되게 쫄깃쫄깃하다.
그리고 운전해 주신 분도 계더라고. 발렛도 있어. 오.
이건 담백해요, 되게.
근데 약간 이렇게 모으니까 이게 뭐야? 기름이야?
기름이 좀 많네.
느끼함은 전혀 없다. 내가 좋아하는 빵이야. 이번에는 이것도 자마이카 이렇게 쫙 모아가 그겁니다.
이거는 무화과, 뭐 하다가 뭔데?
안에 한번. 오, 내가 그때 뭐지?
많이 했어요.
그 남부터미널 빵집에서 사온 게 그거랑 비슷한데?
그래.
응?
겉에만 살짝 바삭하고 안에 부드럽다.
이거 먹어볼게.
아, 그냥 무화과, 그때 그거 이제 거의 다 안 사도 되겠는데?
너무 맛 나는데?
뭐 밀가루 향 난다고 그런 게 전혀 없네. 여기만 딱딱하고 여기는 다 부드러워.
무화과의 달콤한 과 크랜베리의 새콤달콤한 맛이 잘 어우러져요.
크랜베리도 있어? 아, 아메리카노 어떤가?
맛있어요. 쌉싸름한데 구수하고.
빵이랑 잘 어울린다. 산미가 있는 게 아니라 좀 구수하고 좀 탄 게 좀 있는 빵, 그 커피 맛이네.
다 됐어요, 가져가.
네.
아요?
이게 뭐지?
요거는 얼그레이 크루아상이래요.
보임. 아, 얼그레이 크루아상.
한번 잘라볼게요. <laughs> 어?
안에 아무것도 없어?
아니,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아, 얼굴에 크림 있고 그런 게 아니구나.
<laughs> 그냥 얼굴에 반죽이 얼그레이인가 봐.
그래. 반죽 안에 이렇게 시큼시큼한 게 뭐 씨 같은 게 있네.
아, 나는, <laughs>
놀랬어, 놀랬어. <laughs> 얼굴에 크림이라고 안 썼어. 혼자만의 생각이었지.
그래? 그래. 나만의 착각이지 뭐.
아야야, 그거 부서진다. 그냥 먹자.
에이씨.
승질이야 또. 아, 무섭게.
<laughs>
와, 근데 결은 되게 고급지네.
결혼 좋네.
어우, 맛있어? 나 먹어도 돼?
먹어, 먹어.
근데 은은하게 올라오네.
얼굴에 향이 올라오긴 하는데,
난 크림보다 이게 낫다.
내 맛은 아니야.
왜? 그게 왜?
아니, 크림이 들어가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
반죽이 얼굴에 있어서 은은하게 올라오고 있어. 그렇게 달지도 않고.
자기 좋아해. <laughs> 뭐 각자 자기 입맛에 취향이 있는 거지. 이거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그럴 수 있는 거지.
아, 또 카메라도 정색하네 또 이 아줌마. <laughs> 얼굴에 나 웬만하면 다 좋아해. 여기 옮겨? 안 먹었구만.
내려와. 껍데기는 맛있네. <laughs> 그러네. 아, 이것도 아닌가?
근데 이게
혹시 크림이 안 들어있는 건가?
겉에만, 내가 봤을 때 겉에만 초코 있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런가?
그래. 다 초코가, 요게 좀 안타까운 게 초코가 더 부서지네.
<laughs> 다 부서져요.
야, 입으로 먹어야 되나 봐.
에이,
그냥 먹어. 크게 해서.
손에 다 묻어.
<laughs> 나랑 아까 이제 라면 끓여 먹는데 잘 먹어. 야, 이거 봐. 이거는 잘라 먹기도 그러네.
이게,
안에 제발 크림 있어라. 크림 있어라. 없네, 없네. 푹 들어가네.
아니, 왜?
안에 또, 오, 안에 있다!
아니, 조금 더 크림 있는데 너무 많이 부서진다.
와! 크림 있다, 크림 있다! 겉에는 그냥 거의 그거네.
그래서, <laughs>
포장이네, 포장. 그냥. <laughs> 어머, 어머. 왜 이렇게 좋아해? 왜 이렇게 좋아해?
아니, 한 번밖에 안 물었는데 애가 다 떨어져서.
<laughs> 포장이 바로 이렇게 들어가. 다 떨어지네요. <laughs> 맛있으면 됐지 뭐.
다 떨어지네. 맛있네.
맛있어 이거?
초코는 맛있어.
그래, 초코는 웬만해서 맛없기 힘들지. 뭐 안 나와? 그림이. 아, 나오는구나.
조금 있네, 조금. 이것도 괜히 냉장고에 넣었는데, 난 되게 많을 줄 알고 냉장고에 넣었는데. <laughs> 초코는 다 맛있어. 뭘 해도 맛있어, 초코는.
맛있어. 맛있다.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초코는.
근데 이건 따로 먹어야 돼. 초콜릿은 찍어 먹어야 돼.
<laughs>
아, 이건 뭐지 이름이?
이건 초코볼인가? 초코볼인가 그랬어요.
특이하게 햄버거 케이스에 들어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이게 여기에 시그니처인가?
한번 먹어볼게요.
희한하네.
이거는 크림이 들어있는 거예요. 냉장에 있었어, 원래.
오, 엄청 많아.
우와. 와.
야, 이건 진짜 자기가 좋아하는 거다. 한번 이렇게 찍어서 보여줘봐.
그래, 알았어. 자, 요건 요렇게 돼 있어요.
오, 이건,
안에 다 크림이 있어. 초코 그거에다가.
초코빵에 크림 들어있네. 자기가 원하던 그거네.
그래.
오, 오.
크림
그런 느끼한 크림도 아닌 것 같아.
크림. 그런가?
고급진 크림 있지, 그거.
맛있다. 우유크림이야, 우유크림.
먹어봐. 한 입 크게 먹어야지. <laughs> 이걸 카페에서 어떻게 먹지? <laughs> 어? 이걸 장난 아니겠다. <laughs> 데이트할 때 먹기 힘들겠는데? 이거는?
왜 슈가 파우더가. 빵도 부드럽고,
나도 줘야지, 한 입.
약간 좀 쌉싸름하고, 쌉싸름한데, 아니야.
어른의 맛이야? 맥도날드처럼?
빵은 좀 쌉싸름한데, 크림이 달콤해서, 되게 맛있는 것 같아.
아니, 말하지 말고 달라니까. <laughs> 나는 누가 맛있게. 나 거기 묻었어? 빨리 줘봐.
입 좀 닦어!
아, 그래? 알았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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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불러. 확 그냥. 맛있다. 난 이게 제일 맛있어.
크림이 약간, 크림 맛이 확 사라지네, 금방. 크림 맛 그 맛 나. 분유 맛 나, 분유.
그러니까 밀크.
근데 분유 맛이 심하게 나.
난 괜찮은데.
약간 맛있어. 내가 슈가 파우더랑 이 섞이니까 분유 퍼먹는 느낌일까? 그리고 빵이 의외로 세네, 초코가.
그래.
그지? 이거 되게 조화롭네.
그래, 이거 맛있는 것 같아.
오!
이게 제일 비쌌던 것 같은데.
몰라.
그래.
가격표는 내가 이따 볼게.
그래.
아, 맛있네? 코타?
맛있어.
카타? 코타? 카타? 뭐였지, 이거? 코타.
코타 브레드.
알았어, 코타. 뭐, 우리 집에, 우리 동네에 이제 맛있는 집이 생겼네, 또.
그래.
그거 먹고 싶다, 이제. 뭐지, 막 있었는데.
야채들하고 막 토마토 들어간 빵 있잖아. 양파빵 그런 거 있었고.
포카치, 포카.
포카, 포카, 포카치?
아니야, 포카, 포카. 아, 있어, 와, 있어, 있어. 포카, 뭐.
<laughs> 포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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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카.
<laughs> 아, 여기 초코크림이 있네, 안에.
아, 안에 초코크림도 있어.
딱딱한 거 보니까.
이거 냉장고에 넣어놨구나, 또.
<laughs> 크림 있으니까, 이건 원래 냉장이 돼 있었어, 얘가.
잘했어. 알았어. 이게 진짜 마음에 들어? 다.
이거 제일 맛있다.
근데, 이분 장난 아니다.
<laughs>
<laughs> 이게 장난 아니야. 이거 먹었을 때. 잘 됐으면 좋겠다.
그래. 요즘 같은 때는 뭐, 다 잘 돼야지.
요즘에 일단, 그러니까 좋은 맛있는 빵 팔아서 기분 좋네.
제일 맛있어요.
<laughs>
<laughs> 나는 그래.
그래.
제일 맛있어요. 여기가 내가 무화과 약간 담백한 맛이고, 소금은 약간 너무 질겨.
난 좋아.
좀 데펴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얘는 맛있긴 한데, 너무 먹기가 힘들어.
먹기 힘들어.
<laughs>
이거는, 얼굴에는.
이건 내 취향, 제 취향은 아니에요.
<laughs> 아니야, 이거
<laughs> 근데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제 취향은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크림이 너무, 얼굴에가 너무 많으면 나는 느끼하다니까. 그러니까 아, 그래.
아, 나는 얼그레이 크림 있는 게 좋아.
아니, 그러니까 오늘 다 빵은 다 괜찮은 것 같아.
맛있네.
그럼 정리하자.
그래, 그래.
그러면 지금까지 복피디, 안녕.
썬블링이에요. 안녕.